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요즘 전 세계 사람들이 김치랑 불고기, 심지어 떡볶이까지 정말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거요. 맞아요, 바로 K-푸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냥 우리가 늘 먹는 한식이 아니라 이제는 세계인이 즐기는 음식으로 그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근데 이 한식의 글로벌 인기, 단순히 맛있다는 차원을 넘어 엄청난 경제적 가치까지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비결과 방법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바로 K-푸드의 독특한 맛과 건강함 때문이에요. 한식에는 고추장, 된장 같은 발효 음식도 많고 신선한 채소를 활용하는 요리도 많잖아요. 이런 점들이 요즘 건강을 중시하는 트렌드랑 딱 맞아 떨어진 거죠. 특히 김치 같은 경우는 이미 슈퍼푸드로 자리 잡아서 사람들이 너도나도 찾고 있어요. 두 번째는 바로 K컬처와의 시너지 효과예요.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 같은 K-팝 가수들이 전 세계를 휩쓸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커졌어요. 한식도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거죠. 드라마나 영화에서 등장하는 한국 음식들을 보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궁금증이 생기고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드라마에서 라면 먹는 장면만 봐도 해외에서 라면 매출이 폭발한다니까요. 세 번째는 현지화 전략이에요. 해외에서도 한식을 그대로 가져다 놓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입맛에 맞게 살짝 조정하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뭐랄까 현지의 맛과 K-푸드의 감성을 동시에 잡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접근성도 좋아지고 한식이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다양한 한식 관련 제품들과 브랜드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불고기 소스, 김치 시즈닝, 비빔밥 소스 같은 제품들이 해외 슈퍼마켓에 자리 잡고 있거든요. 편리함과 간편함을 앞세우면서도 한국의 정통적인 맛을 전달하려고 하니까 외국 소비자들에게 인기 만점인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외국 요리사들과 셰프들의 노력도 큰 몫을 하고 있어요. 한식을 배우고 자기 식당 메뉴에 넣는 셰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한식을 특별한 요리가 아니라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음식으로 자리 잡게 만든 거죠. 이런 긍정적인 움직임이 K-푸드의 글로벌 입지를 더 탄탄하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한식의 글로벌 인기는 그 독특한 맛과 건강함, K컬처와의 시너지, 현지화된 음식 개발, 다양한 제품의 등장, 그리고 한국 음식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요리사들 덕분이에요.
결국 한식을 사랑하는 세계인의 마음 덕분에 K-푸드는 이제 단순한 음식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가 되었어요. 여러분도 한식의 새롭고 흥미로운 면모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보세요. 누가 알겠어요? 여러분 덕분에 또 한식 팬이 한 명 더 늘어날지도요. 이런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모여서 K-푸드의 열풍을 더 크게 만들고 그 경제적 가치를 더욱 키우는 데 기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식의 글로벌 성장은 우리에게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냥 맛있는 음식을 넘어 한국 문화와 전통이 담긴 특별한 메시지를 세계에 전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한식을 사랑하게 되고 그 덕분에 한국의 경제와 문화가 더 빛나길 바라며 한 번쯤 외국의 친구들에게 떡볶이나 비빔밥을 소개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해요. K-푸드의 미래를 응원하면서 오늘 저녁엔 한식 어떠세요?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